안녕하세요. 이번 학기 여러분과 함께 지역사회복지론을 공부할 이경욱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역사회복지론 이 수업 시간에는 지역사회복지의 개념과 특성을 이해하고 다양한 지역사회복지 실천 유형과 현황을 파악할 것입니다. 또 지역사회복지 실천의 원칙과 기술을 공부해서 지역사회복지 실천가로서 전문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. 지역사회복지론 수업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지역사회복지의 개념과 의 역사를 이해하고 지역사회복지 실천 모델의 원칙과 기술을 이해하고 또 지역사회복지 환경 그리고 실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마지막으로 변화하는 사회에서 지역사회복지 실천 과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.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가 지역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가를 이해할 뿐만 아니라 내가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예비사회복지사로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론 강의와 함께 실천과 자담을 통해서 지역사회복지 현실을 생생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. 자, 이 수업의 주요 목차는 지역사회복지의 의미와 이해, 역사 관련 이론 실천 모델, 또 지역사회복지에서 사회복지사의 역할, 실천 원칙과 과정, 실천 기술을 공부하고 지역사회복지의 실천의 영역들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인서비스, 공공복지, 네트워크, 자원동원, 복지운동, 마지막으로 지역사회복지의 전망과 과제를 공부하게 됩니다. 자, 이번 학기 여러분이 지역사회복지론 공부하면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또 혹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가지고 또 시도해보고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